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주민스입니다. 계속해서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해서 여러 가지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고 긴박한 시츄에이션들이 전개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일관성 있게 본인의 공격 방어 업무를 행하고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인데요. 이러한 큰 전쟁 속에서도 이스라엘은 본연의 임무를 다하고 있는 모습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시리아 공습인데요. 이 소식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소 세 명의 시리아 군인이 사살되었다고 시리아의 국영통신이 이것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어, 사나 통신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로 치면은 거의 뭐 중앙 뭐 그런 신문, 네, 그런 느낌인데요. 나름 뭐 국영 언론에 아주 유명한 신문입니다. 네, 이번 오, 이번 목요일이죠. 이십사 일 네, 아침 수도, 어, 다마스쿠스 인근에서 시리아 군인 세 명이 사살했다라고 전해지는데, 사실 이거는 시리아 국영통신에서 전해주는 거기 때문에 시리아 정부에 좀 유리하게 해석을 할 여지가 있죠. 말은 세 명인데 더 피해자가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간은, 어, 이십사 일 아침인데요. 잘 생각해보면 이십사 일 새벽에 네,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었죠. 러시아 침공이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시작된 지 몇 시간 후일 거예요. 아마 그 시간대 얼마 안 된 시간에 이스라엘은 이런 시리아 수도를 지금 포격을 했다는 거죠. 공습도 했다는 거죠. 네, 현지 시각 오전 한 시 십 분경에 발생한 공격에서 시리아 반공군이 대부분 미사일을 요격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 이게 오전에도 이루어졌고 계속해서, 어, 아침까지 계속 이루어진 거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일단 요격은 했지만은 지금 사살이 된 걸 보니까 어느 정도 사상 피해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이스라엘군이 시리아에 대한 특정 공격을 언급하진 않지만 이란 지원을 받는 집단에 대해서 수백 차례 출격은 인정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 이스라엘의 보통 태도긴 해요. 그런데, 어, 항상 이제 이스, 그 이스라엘이 시리아를 공습하는 이유는 뜬금없이 왜 하냐 싶을 수 있는데, 물론 시리아하고도 적대적인 관계가 있습니다만, 어, 이란이 지금 시리아에 여러 가지 시설들이 많이 들어와 있죠. 이스라엘을 견제하기 위한 그런 군사시설이 많이 들어와 있고, 시리아하고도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고, 그 왼쪽에 있는 나라인 레바논, 그리고 레, 레바논에서 큰, 어, 또 influence가 있는 헤즈볼라하고도 연계가 되고 있죠. 네, 그런 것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은 그런 세력들이 연관이 되면은 바로 국경에 위협이 가해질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선제 타격을 하는 예, 경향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들을 하고 있는 것이고, 어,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생각해 볼 부분은요. 시리아도 분명히 방공망이 존재할 것이고, 시리아도 역시 이 지원하고 있는 이란, 그리고 러시아, 특히 러시아, 제 생각인데요. 이러한 이란, 러시아 등의 세력들이 시리아의 방공망 설치를 안 도와줬겠습니까? 네, 그런 것들이 분명히 영향력이 있을 건데 그런 것들을 지금 뚫고 갔다라는 얘기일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이스라엘이 뭐 시리아 공습을 자주 한다, 음, 말로만 이렇게 쉽게 알고 있지만 시리아가 이제 이러한 것들을 전혀 모를 리가 없잖아요. 당하고만 있을 수 없으니까 방공망 설치가 분명히 돼 있을 겁니다. 특히 그것도 러시아와 이란이 그 분명히 도와줬을 여지가 큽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다 뚫고 간다라는 게 지금으로서는 좀 중요하게 제가 보고 있는 포인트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기가 우크라이나 전쟁 시작점과 거의 비슷한 시기란 것도 좀, 예, 제가 봤을 때는 의미가 있지 않냐, 그리고 좀 주목할 만한 점이 아니냐라는 부분입니다. 매번 시리아를 통해 공습은 했지만 시점이라는 게 참 타이밍이라는 게 지금 꽤 이슈가 될 만한 부분이란 겁니다. 그리고 사나통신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인데 사실은 아마 더 피해가 크지 않았을까라는 판단을 지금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오른쪽에 보이고 있는 사진이 아마 이제 에이티피 통신일 거예요. 여기에서 그 시리아 쪽에서 이스라엘이 날리는 미사일을 요격하는 장면이라고 하는데요. 아, 물론 어느 정도 했을 거라고는 전해지는데 그만큼보다도 여기서 언급된 피해보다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뿐만이 아니고요. 골란고원 접경 지역 공격도 강행, 감행했다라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게 시리아고 이게 이스라엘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시리아, 이스라엘이 있고요. 그 사이에 예, 골란고원이 있습니다. 예, 골란고원은 현재 이스라엘이 통제를 하고 있고요. 근데 모든 지역이라기보다는 그 골란고원 동쪽에 이렇게 초록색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는 유엔이 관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유엔 관리하고 있는 골란고원 지역 안에 어, 꾸네이트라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여기에 공격을 감행했는데요. 왜 했냐를 봐야 될 겁니다. 이것도 역시 에, 자국의 안보를 위해서 했다라고 분명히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 수요일, 이건 하루 전인 것 같아요. 이십삼 일 이른 아침 골란고원 접경 도시에 있는 꾸네이트라라는 곳인데 이 근처에 있는 관측소 그리고 및 financial building, 금융 건물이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여기에 지대지 미사일을 발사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대지란 건 공습이란 개념은 아니죠. 땅에서 땅으로 가는 거니까요. 아무튼 네, 미사일을 날렸다라는 것이 현재 전해지고 있는 소식입니다. 이것도 서-, 아까처럼요. 어, Times of Israel 여기서 전해지고 있는 기사거리입니다. 가-, 같은 기사에서 나온 겁니다.
네, 그렇게 알려지고요. 이스라엘은 그 후에 시리아 군인들이 헤즈볼라와 협력하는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경고하는 전단을 날렸다라고 전해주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서 또 정리해보죠. 시리아군의 지도자들과 구성원들에게 전해, 전하기를 우리는 당신에게 경고를 했고 계속해서 경고한다. 당신들이 헤즈볼라와 협력하는 한 공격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언급한다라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그 시리아 군한테 니들 레바논에 있는 헤즈볼라랑 협력하면 우리는 공격을 안 멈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지금 그 시아 라인이라고 해서요. 그 이란, 그리고 이란과 협력하고 있는 시리아의 아사드 정부, 그리고 레바논 정부 자체라기보다는 레바논 안에 있는 헤즈볼라 세력들이 있죠. 무장 세력이 있죠. 그리고 그 배후들은 러시아가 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라인이 형성되어 있는데, 게다가 거기에다가 예멘 쪽에 있는 후티 반군까지 이렇게 연계가 되어 있는데요. 무튼 특히 이스라엘하고 지금 접경이 있는 곳은 레바논이고 시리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리아 정부군하고 헤즈볼라와의 그 연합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에게는 아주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후에 이란, 그 더 배후에는 러시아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네, 위협적인 상대가 될 수 있죠. 네, 그런 것들에 대한 견제 의미에서, 강력한 견제 의미에서 이 쿠네이트라 인근에 있는 지역에다가 이렇게 전단을 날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군인들이 읽어볼 수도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기본적으로 자국의 그 위협이 될 만한 상대가 있다면은 선제 타격을 하는 아주 강력한 성향이 있습니다. 네, 이것들이 많이 이어져 왔는데 이것도 역시 지금 맥락이 아닌가라는 부분이고요. 근데 지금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지금 시기가 우크라이나 전쟁 중 혹은 우크라이나 전쟁 시작점에 있는 시, 그 시기에도 그 지속적으로 공격을 감행하고 있다는 점이고요. 플러스 이건 제 내피셜이고 어느 정도 찾아보면 또 나오겠지만 시리아 방공망이 뚫렸다는 겁니다. 뚫렸으니까 공격을 하겠죠. 물론 다마스커스가 또 가깝긴 하죠. 그 골란고원과 이스라엘 국경으로부터요. 근데 여기에 방공망이 하나도 없겠습니까? 이란과 러시아가 분명히 지원했을 만한 부분이 있을 건데 이런 것들을 뚫고 갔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좀 의미가 있지 않냐라는 판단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생각해 볼 점이 있을 거라고 좀 판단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고요. 이렇게 우크라이나 전쟁이 진행되는 상황에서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러시아가 그래도 어느 정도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시리아이기 때문에 러시아를 좀 건드릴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좀 하고요. 일단 예, 그것을 사실 어느 정도 간과는 아니지만 무시를 좀 하는 느낌이 있죠. 그래서 러시아와의 관계도 중요할 수 있지만 그것보다는 어, 이스라엘의 일단 안보적인 부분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스라엘 정부는 판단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방공망이 뚫리고 있다는 것도 아주 이 시아라인 쪽에 그 군사력 면에서 좀 위협이 될 수 있는 존재가 아닌가, 이스라엘이. 예, 그런 것도 같이 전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시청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의견도 있으시다면 댓글을 꼭 달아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주민스였습니다.